당신의 인생에서 빠질 수 없는 술. 솔직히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고는 마셔야 하지 않겠어? 자, 바로 들어갈게. 지금 당장 냉장고 열어서 소주병에 붙어있는 스티커 맨 윗줄을 봐. 그럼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알코올이 들어가 있는 비율이야. 여기에서 말하는 알코올이 오늘의 주제 에탄올이지. 이쯤에서 좀 배운 애들은 바로 질문 던질 수 있어.
야, 내가 화학 시간에 배운 알코올 종류만 해도 여러 개인데 저 알코올이 에탄올인지 뭔지 어떻게 아냐?
잘했어. 아주 좋은 질문이야. 사실 이건 알코올은 에탄올이다 라는 사회적 분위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 인체에 섭취해도 생존할 확률이 가장 높은 알코올이 에탄올이라 당연히 다른 종류의 알코올은 술에 들어갈 알코올에 포함시킬 생각 자체를 안 하는 거지. 왜? 그 순간 살인미수 철컹철컹 인생 깜빵 되니까. 에탄올, 에틸 알코올이라 불리는 이 물질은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 탄소 2개, 수소 6개, 산소 1개. 그리고 이걸 그냥 나열하면 화학식이 돼. 어때? 화학 뭐 별거 없지? 에탄올이라는 이름은 탄소 2개, 수소 6개가 만났을 때 사용되는 이름인 와 알코올을 뜻하는 이 합쳐진 합성어야.
Ethane. Ol.
국제 순수 응용화학연합이 정한 이 화합물 명명법에 의해서 이런 이름이 정해진 거지. 아, 이거 명명법도 재밌는데 이것까지 하면 구독 취소하겠지? 27명 중에 26명만 돼도 가슴이 아플 것 같으니까 그냥 이건 나중에 해야겠다. 아, 그리고 또 이 에탄올은 별칭이 많아. 아, 이제 생각났다. 이래서 내가 고등학교 때 화학을 다시 돌아갔어. 그럼 또 이런 질문이 가능하지.
야, 그럼 탄소랑 수소 개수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지는 거냐?
맞아, 그거야. 이것도 사실 할 말 진짜 많은데 구독 취소의 위험이 있어서 딱 이것만 얘기할게. 이거는 진짜 알아두면 좋아. 뭐가? 기분이가. 탄소와 수소 개수에 따라서
Methanol, ethanol, propanol, butanol.
Pentanol, hexanol, heptanol, octanol, decanol.
Nonanol.
이렇게 나뉘어. 어디서 많이 들어본 애들이지? 이런 지식은 나중에 술자리 가서 꼭 자랑해야 돼. 그래야 너도 솔로가 될 거 아니야. <laughs> 암튼 알코올은 이것만 있는 건 아니고 종류가 어마무시하게 많은데 이거 다 하면 구독 취소할 거지? 나도 그 정도 센스는 있어. 에탄올은 크게 공업용과 식용으로 나뉘어. 이게 뭔 차이냐? 만드는 방법의 차이야. 공업용 에탄올은 석유에서 뽑아낸 에틸렌이랑 물을 반응시켜서 만들어내는데, 이 에틸렌 하면 할 얘기가 또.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낸 공업용 에탄올은 불순물이 많이 들어가 있어. 사람이 먹으면 바로 저승으로 순간이동하는 물질들이지. 메탄올처럼. 아, 이 메탄올도. 식용 에탄올은 일반적으로 곡물이나 과일을 발효시켜서 만들어. 일단 사람이 먹는 거 가지고 만드니까 이건 먹어도 흙으로 돌아갈 확률은 좀 덜 하겠지? 그래도 공업용이나 식용이나 화학적으로 보면 똑같은 에탄올이라서 가끔 이런 생각을 할 거야.
야, 인터넷에서 95%짜리 에탄올 18리터가 8만원이래. 거기에 물 타서 15%짜리 소주 만들려면 물을 96리터 더 넣으면 되니까 2리터 생수 48개 사면 47,040원이 나오고, 이걸로 소주 만들면 127,040원에 360ml짜리 소주 316병이나 만들 수 있네.
그럼 소주 한 병을 400원 주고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이거 완전 쌉 개이득 아니야?
사실 틀린 생각은 아니야. 공업용 에탄올이나 식용 에탄올은 성분이 거의 비슷하니까. 다만 아까도 말했듯이 공업용 에탄올은 그 자체에 불순물이 많이 들어있는데, 근데 이게 상품으로 출하될 때 거기에 불순물을 추가로 더 넣어. 먹는 순간 세종대왕님이랑 바로 하이파이브 할 수 있게. 마트 구매 기준으로 소주 한 병당 매겨진 700원 정도의 세금이 아까워서 너도 나도 술 만들어 먹을 생각을 하니까 대가리 굴리지 말고 세금 똑바로 내라고 이런 짓을 한 건데, 그래서 공업용 에탄올은 그냥 살균, 소독, 세정 이런 데만 사용을 해야 돼. 보통 에탄올은 살균이나 소독, 세정에 많이 쓰이지, 이건 얘가 단백질을 녹이고 수분을 겁나 뺏어가는 성질이 있어서야. 손에 있는 세균을 죽이고 빠르게 손이 마를 수 있게. 마당 쓸고 가지 잡고 도랑치고 돈 줍고 누이 좋고 알 먹고 꿩 먹고 매부 좋고. 와, 지렸다. 세척 세정에는 최고의 제품이지. 아, 세정도 이거 퍼센트에 따라 좀 다르긴 한. 자, 그럼 식용 에탄올, 이건 마음껏 먹어도 되는 것이냐? 자, 에탄올은 그 자체가 WHO에서 정한 1급 발암물질이야. 나도 알아. WHO 웃자고 한 소린데 너무하네 진짜. 아무튼 솔직히 이 정도는 알고 먹어야지. 에탄올은 대뇌의 기능을 억제해서 사람을 흥분하게 만들고 중추신경이 억제되는 효능이 있어. 그것뿐이야. 에탄올은 몸에 들어오는 순간 우리 몸에 있는 수분을 겁나게 삥 뜯어가. 그리고 술 먹으면 뜨뜻해지는 것 같지? 그거 뭔 줄 알아? 에탄올이 체온도 삥 뜯어가는 거야. 이게 뭔 소리냐? 너네 삥 뜯겨봤어? 난 뜯겨봤어. 맛있는 거 사 먹으려고 꽁꽁 숨기고 있던 내 피 같던 돈들이 삥 뜯기는 순간에는 바깥으로 나와서 그 양아치 새끼들한테 넘어가. 이거랑 똑같아. 나중에 쓰려고 아껴놓은 체온들이 삥 뜯기는 순간에는 바깥으로 나와. 어디를 통해서? 피부를 통해서. 피부를 통해서 체온이 나가니까 잠깐 따뜻해지는 것처럼 느끼는 거지만 사실은 체온이 삥 뜯기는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술자리 가서 누가 술 먹고 덥다고 옷을 벗으면 다시 입혀줘. 당신의 체온을 지켜주는 거라면서. 오케이? 언제까지 커플하고 있을 거야? 암튼 뭐 술이 이렇게 나쁘니까 먹지 말라는 얘기냐고? 에이, 구독자가 27명밖에 안 되는 주제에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하겠어. 먹지 말라는 건 아니고 최소한 이게 뭔지는 알고 적당히 먹으란 거지. 암튼 에탄올은 쓰이는 데가 많아서 할 얘기가 굉장히 많지만 여기서 줄일게. 너희들 다른 거 더 재밌는 거 보러 가야지. 근데 그 전에 부탁 하나만 할게. 혹시 처음 왔으면 구독 좀 해줘.